아, 대낙이나 받아야지.
자기야, 그걸 왜 바로 신청을 해? 티키타카 커뮤니티 이용만 해도 할인권을 주는데. 돈 버는 축구 피파 커뮤니티 티키타카. 구글에 티키타카를 검색하세요. 추천인의 BJ 원창연을 입력해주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그 다음 선수 흐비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라바츠헬리아고요. 우리가 그냥 흔히 아는 흐비차 선수입니다. 22 챔스도 생각보다 괜찮게 나오긴 했는데 제 기준에는 좀 아쉽긴 했었어요. 제 기억에는. 요번에 급여 27에다가 전체적으로 스탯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예감도 그대로 있고 아웃사이드까지, 심지어 뭐 미패도 똑같죠. 근데 어쨌든 케미 자체가 지금 조지아에다가 뭐 나폴리밖에 없기는 해서. 아, 재계약했어? 아, 근데 나이가 어려서 충분히 더 조금 이제 좋은 클럽 갔으면 좋았을 텐데. 일단 은카가 6천억 정도고요. 스탯 나쁘지 않아요. 일단은 속력도 잘 나오고 슛파워 130에 중거리 커브 120. 와, 근데 스탯만 놓고 보면 진짜 개 좋다. 진짜로. 몸싸움에 스태미너도 좋고 약간 이제 뭐 키에사? 야, 뭐 키에사랑 뭐 급여 차이도 많이. 와, 야, 스탯 너무 좋은데요? 카카랑 비교해도 카카 자체가 스피드가 더 빠르긴 하지만 물론 이제 카카 훨씬 더 비싸긴 하겠죠? 카카 4카랑 똑같네, 가격만 놓고 보면. 요, 와, 얘 너 왜 이렇게 괜찮아? 거기에 지금 나폴리 얘는 근데 현역 케미는 안 받아요? 흐비차가? 왜 안 받아 얘는 현역 케미? 만약에 현역 케미까지 받았으면 진짜 개지렸겠다. 와, 졸라 아깝다. 이거 5, 5씩 더 오르는 건데. 커브는 올랐고. 와, 아깝다. 근데 이거 윙어에 써야 되겠죠? 씨발, 근데 공격수 써도 될 것 같아. 그니까 공미에 써도 될 것 같아. 공미로 써볼까? 공미, 윙, 그리고 톱까지 약간 이제 카카같이 약간 그런 느낌 나는 것 같아. 양발 카카 느낌? 왜 그러냐면 카카도 어찌됐든 공미도 가능하고 뭐 톱도 가능하고 윙어도 가능하고 다재다능한 느낌이잖아. 약간 양발 카카 같은 느낌이라서. 오, <laughs> 개빠르다. 뭐야. 와, 와, 씨.
일단은 키가 커서 뭐 예를 들어 우리가 흔히 쓰는 뭐 졸라나 뭐 비니시우스나 뭐 요런 애들? 요런 애들에 비해서는 체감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오이, 엄청 빠르네요. 저 키에. 와, 이거 들어갈 만 했는데. 드리블 스탯이 130이 넘어가는데 혹시 키가 있다 보니까. 이야! 와, 근데 치달이 너무 좋다. 그냥 딱 카카야. 아씨. 치달이 빨라. 아, 왜 뺏겨? 열고. 이 자식 이거 잠시만요. 크라바츠 흐비차 이 자식 잠시만요. 양발 카카라바도 무방하네요. 스피드 치달도 정말 빠르고. 체감도 근데 이 공미에 쓰는데 이 정도면 충분히 만족스럽지 않나? 그지? 공미에 쓰는데 이 정도면은? 아, 이건 더 꺾어서 쳤어야 되는데. 이야! 괜찮네. 저번에 22챔은 좀 약간 좀 애매했는데. 아이고, 까비. 우와! 우와! 뭐야, 방금! 이렇게 빠른데, 와, 이렇게 빠른데.
아, 이거는 좀 잘못했네. 아, 이거 위로 깎고. 저번하고 그냥 천지 차이다. 와, 나 진짜 개 좋다. 아, 와! 와, 씨! 아니, 헤더 필요 없어. 와우! 아, ZD 깎고. 뭐 톱에 써도 되고 약간 그런 느낌이라 공미에 써도 돼서 그냥 아무데나 쓰셔도. 와, 와, 이거 무슨 몸싸움도 괜찮고 양발이고. 아, 씨발 뭐야. 사실 뭐 다른 게 좋으니까 막 다른 게 안 좋으면 모르는데. 와이! 힘이 너무 안 좋으니까 조금 걸리긴 하네. 움직임도 너무 좋고. 와, 이거 카카야 카카. 아, 제가 잘못 쳤습니다. 와, 움직임. 와, 라인 타는 거 뭐야? 이야, 야, 그거 좋았는데. 아, 근데 헤더는 여러분들 별로 안 좋다. 근데 중거리가 좋기는 한데 스피드 봐라, 스피드. 와, 드리블! 와, 이거 좋았는데. 움직임 봐라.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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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어씨, 어씨. 어? 마무리. 아이! 움직임 보소. 삐용이 왜 안 켜져?
와, 이거는 좋기는 하지만, 와, 근데 이게 너무 좋다, 침투가. 그렇지. 얘는 주고 가야 돼. 주고 뛰어야 돼. 주고 뛰어. ZD. 아, 근데 슈팅 더 잘 돼야 되는데. 안 가면 할 텐데. 흐비차의 장점은 이거지. 흐비차의 장점. 일단은 23 TOTS 흐비차였고요. 크라바츠 헬리아 오카 리뷰였고요. 풀케미를 받았고요. 가격이 현재 이게 6천억 정도고 급여 27입니다. 일단 정리를 해드리면 슈팅은 스탯은 정말 좋긴 한데 막상 써보면 그 정도의 스탯까지는 아닌 것 같기는 해요. 그러니까 왜 그러면 이게 은카에 풀케미를 박아주면 스탯이 지금 골결정력 126, 슛파워 130, 중거리 122, 커브 129잖아. 지금 보면 어찌됐든 풀케미를 받아도 중거리 슛 스탯이 125가 안 넘어가. 그러다 보니까 다른 스탯은 좋아도 생각보다는 좀 안 들어가네라는 느낌은 있어요. 물론 슈팅이 안 좋다고 보기는 힘들긴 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안 좋다고 보기는 힘들지만 막 진짜 스탯만 놓고 보면 개 좋다까지는 아니다. 일단은 장점 같은 경우에는 스피드, 움직임은 그냥 최상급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특히 스피드는 카카 같은 느낌이에요. 약간 이제 슈퍼카 같은? 그 다음 이제 체감은 드리블 스탯이 여러분들 135, 132예요. 슈팅과 마찬가지로 스탯에 비해서는 아쉬운 느낌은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체형 자체가 윙어 느낌의 체형은 아니다 보니 체감이 최상급인 비닐신이나 졸라나 이제 부트라게뇨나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대신 치달은 최상급 중에서도 최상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드리블 스탯이 은카 풀케미 받으면 135, 132예요. 방향 전환 역시 안 좋다고 보기는 힘들어요. 슈팅과 마찬가지로. 좋긴 좋아요. 근데 이제 스탯에 비해서는 이 정도보다 더 좋았어야 되는데 약간 이런 아쉬움이 있다라는 거고, 어찌됐든 좋다. 밸런스는 요것도 그냥 괜찮은 수준 정도? 몸싸움은 제가 봤을 때는 스피드로 뚫고 가야 되는 느낌인 것 같아요. 막 잘 버틴다는 아니다. 적당히 버틴다. 이제 헤더는 가장 아쉽습니다. 솔직히 다른 이제 능력은 괜찮기 때문에 쓸만하거든요. 근데 헤더는 좀 많이 아쉽네요. 헤더는 안 좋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제 양발 카카 같은 느낌이기는 해요. 윙어도 가능하고 공미도 가능하고 또 가능한 다재다능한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정도 성능이면 진짜로 1tier 팀케미를 가도 충분히 주전 경쟁이 가능한 정도의 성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폴리 케미가 아니라 만약에 다른 뭐 첼시나 이런 데를 갔어도 충분히 경쟁 가능한 정도의 수준이에요. 그 정도로 괜찮긴 해. 다만 이제 팀 케미가 너무 쓰레기라서 나폴리 말고는 쓸 팀 케미가 없어요. 솔직히 말해서 없어. 조지아도 뭐 애매하고. 근데 얘가 만약에 진짜 1tier 팀 케미 나왔으면 인기는 더 많았겠다. 진짜 밀코사처럼 좋기는 한데 어찌됐든 팀 케미 자체가 그닥 좋지 못하다 보니 많이 아쉽네요. 또 레알 첼시나 이런 데였으면은 제가 봤을 때 너무 괜찮죠. 잘 나온 거긴 해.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같은 27이니까 이거 비교할 만하죠. 어찌됐든 비니시는 양발이 아닌데 얘는 양발이니까. 봐봐. 예감 달리고 얘를 쓸래 얘를 쓸래 한다고 치면 당연히 얘 쓰지. 그러니까 이 정도라니까? 이래. 가격 똑같네 비니신이랑. 뭐 아까 살라도 쓰고 왔죠. 살라랑 비교하긴 그렇지만 어찌됐든 급여 27답게 양발이란 말이야. 봐봐. 그치. 근데 하지만 레알이 아닌 거지. 아자르랑 놓고 봐도 아자르가 급여가 지금, 아자르 근데 6화랑 비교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아자르 6화랑 비교를 해도 이렇게 돼. 이게 가격은 똑같을 거예요. 그죠? 급여가 2 더 높은 거지. 이런다니까? 물론 뭐 이제 급여가 27이긴 하지 뭐 어찌됐든 이렇게 좋은데 이런 선수가 뭐 에우제비오도 있고 밀사도 있고 좀 아쉽긴 하네. 조금 더 다양한 팀에서 있었으면. 근데 흐비차가 일단 어려요. 2001년생이라 뭐 나중에 뭐 이적을 하게 되면은 더 좋은 팀으로 갔을 때는 더 좋지 않을까. 그때 되면은 더 가격이 올라가지 않을까. 나폴리에서만 써야 될 것 같아요. 어찌됐든 케미가 없으니까. 저번 22 챔스랑은 차원이 다르게 좋긴 하네요. 무조건 갈아타야 된다. 급여를 더 주더라도. 더군다나 나폴리는 투자할 만하니까 무조건 갈아타시면 좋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어 마걸 미더로 원데라드 프리질리 마드림 앤 더 라마 레이미 세루루 에비툴리미.